자, 저기도 지금 낙지가 한 마리 돌아다니는데, 아, 퓨. 오케이. 우와, 진짜 크다. 와, 이거 보입니까? 낙지.
대포산 늑대TV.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람이 되고 싶은 짐승 대늑TV의 대포산늑대입니다. 금어기가 끝나고 문어 소식이 들리나 싶어 여기저기 다녀보고 있지만 결론은 아직. 그래서 가까운 기장으로 낙지 해루질을 왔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다면 낙지가 어느 포인트에 많은지 힌트 될 만한 것들이 나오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해루질 가봅시다. 오늘도 역시나 얘들아 뭐라고?
늑대와 함께 출발!
자, 저기 보면 낙지가 한 마리 있습니다. 저기 돌틈 사이에 잘 보일런가 모르겠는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는데 지금 요 찌끼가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한번 이거 잡아봐야겠습니다. 자, 안돼 안돼 안돼. 어우씨, 에이, 놓쳤다. 아, 찌끼로 안되네. 갈고리 잡았을 건데, 아유, 빨리 디비지겠네. 예? 아까워래. 자, 저기도 낙지가 한 마리 있습니다. 아유, 갈고리로 될지 한번 또 들이대 보겠습니다. 오. 자, 오케이. 아, 이번에 성공. 아, 좀 나와 있는 거 돌아다니면 좋겠는데. 아, 자꾸 숨어있네, 얘들. 파도가 조금 살랑살랑 쳐서 그런가. 야, 그래도 아까 놓치고 첫수입니다, 첫수. 자, 가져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방금 집게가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유행하는 낙지 한 마리 또 놓치고, 지금 방금 또 바위에 들어가는 또 한 마리 또 찾아냈습니다. 여기 지금 사람도 지금은 여기가 한 명밖에 없고요. 자세히 돌아다니면 그래도 몇 마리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계속 다녀보겠습니다. 좋아, 오케이. 자, 이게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낙지는 물론 바다 생물이라서 여기저기 다 있는 건 맞지만 파도가 좀 덜한 곳, 이렇게 물이 잠방잠방하거나 잔돌이 많고 이런 곳에 또 돌틈 사이란지 보시면 낙지들이 많습니다. 아이씨, 잘 안 보이네. 자, 보시면 이렇게 발에도 약간 끼어 있고요, 모래도 섞여 있고 잔돌도 많고 이런 곳에 낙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어하고 낙지하고는 다르게 보셔야 돼요. 문어는 저 외항 쪽으로 파도가 좀 많이 새물이 들락말락 거리는 그런 쪽으로 많이 있고요. 낙지는 요렇게 웅덩이 같은 곳, 물이 약간 고여있다 싶을 정도 그런 지역에 낙지들이 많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포인트를 우연찮게 들어왔는데 손이 안 탄 건지 낙지들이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좀 꼼꼼하게 보면서 좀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낙지가 큰 거 한 마리. 우와, 진짜 크다. 와, 이거 보입니까? 낙지. 자, 여기, 여기. 오, 오, 사이즈 좋아. 이리 오고. 우와, 진짜 사이즈 좋다. 와, 사이즈 좋습니다. 오. 와, 들어오자마자 하나. 오케이. 잡아가겠습니다. 저 아직 시기가 언제인데 아직까지 장가 못 간 군소들이 지금 다다다닥 붙어 있습니다. 아마 산란하려고 지금 다 붙어 있는 것 같은데요. 한 네다섯 마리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쯤 벌써 산란하고 애기들이 나왔어야 되는데 얘네들은 아직까지 늦네요. 빨리 좀 장가 가라 이놈들아. 아, 시집 장가? 그래, 알아서 가. 자, 저기도 지금 낙지가 한 마리 돌아다니는데, 오, 숨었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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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고 있다. 자, 보입니까? 여기, 여기. 여기, 이리 와. 이리 오고. Come on, come on. 예. 무섭지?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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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야, 퓨. 오케이. 오예, 한 마리 더. 아, 좋습니다. 오. 낙지가 이렇게 나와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낙지가. 우쭈. 오, 얘도 시원히 좋습니다. 자, 요것도 가져가겠습니다. 모래 지형이나 갯벌 지형에서의 집게질은 놓칠 일이 거의 없는데 바위 틈새 낙지는 참 잡기가 힘듭니다. 그렇게 놓친 녀석만 서너 마리 되는 것 같네요. 지금 낙지 끝물이라 개체수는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나온다면 사이즈가 웬만한 문어보다 큰 것들이 나오네요. 아직 문어 시작은 아니니 가까운 기장에서 낙지 서너 마리 잡아서 낙지볶음으로 식사나 안주거리 어떻습니까? 오늘의 조과 보여드리며 저는 이만 집으로 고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자, 오늘 잠시 나와서 낙지를 잡았는데요. 아, 낙지가 마리수는 작습니다. 하지만 사이즈는 되게 크고 좋고요. 예, 당분간 이번 주까지만 좀 다녀보고 낙지 마무리하고 문어를 잡으러 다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집에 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딸랑딸랑.